요즘 시대의 에스엔에스는 연예인들에게 단순한 소통 수단이 아니라 이미지와 커리어를 좌우하는 중요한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창구이자 각종 홍보와 광고 효과를 톡톡히 누릴 수 있는 SNS. 하지만 이 공간에서 저지른 한 번의 실수가 수년 동안 쌓아온 이미지를 단번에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에스엔에스로 인해 구설수에 오른 스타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일. 임영웅. 미담 제조기로 불리며 늘 긍정적인 이미지를 보여줬던 가수 임영웅. 그도 에스엔에스로 인해 곤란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비상계엄 정국 속에서 반려견 생일 축하 사진을 게시했는데요. 공교롭게도 그날은 국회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소추안 표결이 진행된 날이었습니다. 이에 한 누리꾼이 이 시국에 뭐하는 거냐며 임영웅에게 디엠을 보냈고, 해당 메시지를 받은 임영웅은 뭐요? 제가 정치인인가요? 목소리를 왜 내요? 라고 답했습니다. 이 대화가 공개되면서 며칠간 논란이 이어졌고, 임영웅은 자신의 콘서트 현장에서 심려와 걱정을 끼쳐드려 죄송하다라며 공식적으로 사과했습니다. 이. 황정음. 배우 황정음은 지난해 이월 에스엔에스에 남편의 사진을 올리면서 너무 바빴을 텐데 이제 편하게 즐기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해당 게시물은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왔죠. 해당 게시물을 본 누리꾼이 능력 있고 돈 많으면 여자 하나로 성에 안 찬다라는 악플을 달자 황정음은 돈은 내가 더 많다라고 댓글을 남기며 맞섰습니다. 그 당당한 모습에 대중은 오히려 응원의 반응을 보였죠. 하지만 얼마 뒤에 한 여성을 남편의 불륜녀로 오해하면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공개하며 저격하는 게시물을 올리면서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알고 보니 해당 여성은 남편과 전혀 관련 없는 사람이었고, 황정음은 사과문을 게재하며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라며 공개 사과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해당 여성은 황정음을 명예훼손으로 고소하였지만 칠 개월 만에 합의로 고소가 취하되며 사건은 일단락되었습니다. 삼. 박규영. 오징어 게임 시즌투에서 노을 역을 맡은 배우 박규영. 그녀는 SNS 스토리에 촬영 중에 찍힌 자신의 모습을 올렸다가 뜻밖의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녀가 올린 사진을 본 네티즌들이 사진 속에서 박규영과 함께 찍힌 인물이 배우 이진욱이 아니냐는 의견을 내면서 해당 사진이 시즌삼의 스포일러가 아니냐는 추측으로 불거지며 논란으로 번지게 되었는데요. 소속사는 개인 에스엔에스라 확인이 어렵다라며 선을 그었고, 넷플릭스 측 역시 스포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논란의 여파는 컸습니다. 박규영은 해당 사진이 논란이 되자 광고 관련 일정을 취소하였고, 넷플릭스 측과의 위약금 논의설까지 불거졌지만 공식적인 입장은 없었습니다. 사. 정우성. 최근 혼외자 논란으로 이미 큰 파장을 일으킨 배우 정우성. 그는 과거 일반인 여성에게 SNS 디엠으로 플러팅했다는 의혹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정우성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한 누리꾼에게 멋진 작업이라며 개인적인 메시지를 보냈고, 메시지를 받은 여성이 해킹당하신 건 아니죠? 라고 묻자 아니요, 우연히 피드를 보고 인사드린 겁니다라고 답한 것이 공개됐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하루 일과를 공유하는 등 친밀한 대화를 이어갔다는 내용까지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공식 입장은 없었지만 정우성에게는 지울 수 없는 꼬리표가 남게 됐습니다. 오. 박성훈. 오징어 게임 시즌투로 주목받은 배우 박성훈도 에스엔에스로 곤란을 겪었습니다. 그의 SNS 스토리에 일본 성인물 포스터를 패러디한 이미지가 게재되었는데요. 사진 속엔 선정적인 포즈와 신체 노출이 담겨 있었습니다. 당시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로 인해 온 나라가 애도 중이던 시기라 더 큰 불러왔습니다. 박성훈은 해당 게시물을 바로 삭제했지만 이미 확산이 된 후였고 소속사는 디엠을 확인하다 실수로 공유됐다라고 해명하였습니다. 그러나 인스타그램의 기능상 스토리는 실수로 공유할 수 없다는 지적이 나왔으며 이러한 해명은 오히려 거짓 해명이라며 더 큰 논란으로 번졌습니다. 이후 소속사는 회사에 전달하려다 업로드됐다라며 재차 설명하였고 박성훈은 인터뷰에서 눈물로 사죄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크게 타격 입은 박성훈의 이미지는 회복하기 어려웠으며 결국 차기작으로 출연하기로 하였던 폭군의 셰프에서 하차하게 되었습니다. 육. 한소희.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진솔하게 소통하며 소통의 여왕으로 불렸던 한소희. 한 매체를 통해 류준열과의 열애설이 퍼지면서 혜리까지 얽힌 환승연애 논란으로 그녀의 SNS 활동이 오히려 독이 되어버렸습니다. 류준열과 한소희의 열애설 관련한 뉴스 기사가 퍼지자마자 혜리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재밌네 라는 짧은 글을 게시하였고 해당 글로 인해 팬들 사이에서 논란이 불거졌습니다. 이후 한소희는 개인 에스엔에스와 블로그에 감정이 섞인 글을 잇따라 올렸다가 지우기를 반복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혜리와 팬들을 향한 반박 글들이 그녀에게 안 좋은 논란들을 키웠고 그동안 쌓아온 쿨하고 세련된 이미지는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결국 한소희는 활발히 활동하던 개인 블로그와 에스엔에스를 모두 비공개 처리하게 되었죠. 십 개월 정도 시간이 흐르고 한소희는 자신의 블로그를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라면서 편협했던 자신의 생각에 대한 반성의 심정을 전했습니다. 연예인들에게 에스엔에스는 이제 필수적인 무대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위험도 따릅니다. 한순간의 감정, 한 줄의 글, 한 장의 사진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해석되고 소비되며 때로는 왜곡되어 돌아오기 때문입니다. 에스엔에스는 누군가에게는 소통의 창일 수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논란의 문이 되기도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컨트롤입니다. 감정을 바로 내뱉기보다 한 번 더 생각하고 순간의 감정보다는 자신의 이미지와 신뢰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연예인뿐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자세 아닐까요? SNS 시대, 진짜 실수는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